이 close 보고 바로 아이씨 나오는 성격 나오는 거 봐.
죽여버리고 싶었네. 죽여버리고 싶었다. 참았다.
죽을 뻔했다.
<laughs> 넌 목숨이 살았다.
이야, 잘 찍었다. 어떤 거 먹고 싶어?
단호박 크림치즈 케이크.
단호박 크림치즈 케이크? 그럼 나도 그거. 알죠?
아파. 아따 아파. 너 왜 이렇게 좋아하냐?
아니, 아파가지고 걱정돼가지고 그냥. 내가 좋아하는 것처럼 뭐야? 울고 있는 얼굴 못 봤어?
못 봤어.
웃고 있었으니까 못 봤을 거야.
와, 단호박 크림치즈야. 진짜 단호박의 크림치즈.
이야,
한 번 더 잘라야지.
한 입 드셔보세요.
맛있어.
맛있어? 무슨 맛이야?
그냥 단호박 맛이야.
그럼 단호박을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진짜 맛있어.
맛있어.
어떻게 맛있어?
단호박에 크림치즈 넣은 크림치즈 케이크 맛이야.
<laughs> 크림치즈 케이크 맛이 무슨 맛인데?
단호박에 이거 봐봐. 크림치즈를 이렇게 넣어 케이크로 만든 맛이야.
아니, 그러니까 단호박 크림치즈 케이크 어떤 맛이야?
단호박 크림 케이크 치즈 맛이지 무슨 어떤 맛이야.
크림 케이크 크림치즈 맛?
아, 근데 맛있다. 얘 커피도 진짜 맛있어. 로스팅 직접 하셔서 그런지 더 신선해.
너 콧물 찼지?
어떻게 알았어?
콧물 찬 목소리야.
아, 기가 차네. 맛있다.